그 혹시 다송이한테 무슨 일이 있었나요? 1학년 때? 아니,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다송이를 맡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그 부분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갑자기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어, 그쵸. 말씀하시기 어려우시죠. 근데 이렇게 다송이 그림 우측 하단 쪽을 보시게 되면 이쪽 부분을 schizophrenia zone이라고 해서 신경정신과적 징후가 잘 드러나는 곳으로 보거든요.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도, 여기도. 이런 되게 복잡한 형태를 그려놨어요, 다송이가.
어, 네네, 보여요. 저기 그럼 저것도 똑같은 거, 저것도 그거죠?
네, 맞습니다. 같은 존에 비슷한 형태. 이젠 보이시죠?
나는 다송이 그림을 밥 먹을 때마다 매일 봤는데 생각이고 아무것도 모르고.
아니에요. 대부분 어머님들이 다들 모르세요. 그러니까 이게 다 다송이 마음속의 블랙박스인 거예요. 어떻게 어머님, 저와 함께 이 블랙박스를 열어보시겠어요?
네, 열고 싶습니다.
너무 잘 생각하셨어요, 어머님. 근데 이런 미술치료 수업이 이렇게 뜨문뜨문해서는 효과가 굉장히 미묘해가지고 이게 월화목금 주 4회 이렇게 2시간씩 수업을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단순 과외가 아니라 미술 치료 개념인 거 아시죠?
어, 네네, 그럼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 급여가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괜찮으실까요?
너무요. 괜찮습니다.
어, 괜찮으세요? 어, 네. 진짜 다송이 생각하시는 그 마음 저도 너무 본받고 싶네요. 그러면 당장 목요일부터 진행하는 걸로 알고 그 결제는 어떻게 할까요?
결제, 계좌이체,
어, 계좌이체 돼요, 계좌이체. 그러면 제가 지금 당장 카톡으로 그 계좌이체 계좌번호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 안에 혹시 보내주세요.
그럼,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너무 오늘 수고 많으셨고, 저 이제 그만 가볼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